울산무룡중학교 정동훈 감독이 이끕니다. 최찬우, 김예성, 김성현, 김민석, 김재윤. 전북군산중학교 양승현 감독이 이끕니다. 김산하, 최준, 김세강, 신승현, 한태경 선수가 나옵니다.
자, 바로 경기가 시작이 되는데요.
네, 경기 출발했습니다. 파란색 유니폼의 군산중학교 그리고 하얀색 유니폼의 무룡중학교입니다. 안쪽 패스 연결, 킥 아웃, 수비 날리고 쏩니다. 득점! 자, 리바운드 따는 군산중학교 왼쪽 열렸습니다. 수비 사이 올라갑니다. 달고 득점! top에서 열렸습니다. 올라갑니다. 석점! 베이스라인 돌파합니다. 타고 나옵니다. 자, 골 밑에서 득점 성공!
아, 지금 뭐요? 좋은 컨디션을 유지하고 있는 것으로 보여지네요.
네, top에서 열렸습니다. 올라갑니다. 석점!
<laughs>
이건호! 자, 수비 복귀 빨랐고요. 오른쪽 45도 석점! 왼쪽 라인 돌파 박시우 골밑으로 연결, 골밑 마무리.
아, 지금은 뭐
top으로 이동하며 왼쪽을 봅니다. 자, 쏘아봤는데 들어갑니다. 3포인트 유성윤.
<laughs> 아무래도 아마추어 선수들이다 보니까 이제 저런 모습이 자주 등장을 하는데
오우, 수비 두 명 사이에서 파고들면서 득점을 뽑아냈습니다. 자, 직접 갑니다. 안쪽 돌파 시도 더블 클러치. 자, 유로 스텝으로 득점 뽑아냅니다. 왼쪽 잡고 쏩니다. 석점!
어렵게 들어갔습니다.
top으로 쏩니다. 자, 안쪽 돌파 올라갑니다. 득점! 중앙 직접 돌파합니다. 들어가는 과정에서 자, 골 살려냈고요. 들어갑니다. 반대 길게 봤습니다. 베이스라인 올라갑니다. 득점! 득점 연결. 오른쪽에서 올라가고 있습니다. 골밑 유로 스텝 득점! 이제는 동점! 올라오고 있는 군산중 수비 두 명 사이 올라갑니다. 득점! 득점! 자, 무룡중 공격 계속됩니다. 왼쪽 빈 선수 받습니다.
던졌어야죠.
뒤쪽으로 쏩니다. 림 맞고 들어갑니다. 올라옵니다. 골 밑에서 레이업!
자, 휘슬 불렸어요.
자유투입니다. 자유투 두 개 결정지을 수 있는 상황. 그리고 들어갑니다.
엄청나게 많아졌습니다.
2구도 성공. 24대 22. 이제 경기는 무룡중학교 쪽으로 기웁니다. 남은 시간 0.5초. 이렇게 경기 끝납니다. 24대 22 무룡중학교가 첫 게임을 가져가게 됐습니다.